지난 이천사 년 십이월 오일 독일의 일간지 빌트는 놀라운 기사 하나를 타전했다. 간혹 하늘에서 목격되는 유에프오가 사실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아돌프 히틀러와 나치가 개발한 비밀 병기였다는 것이다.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의 유에프오 개발에 참여했던 영국의 공학자 존 프로스트는 이런 말을 남겼다.
천구백오십삼 년 나는 독일 과학자를 만나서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원반형 비행 물체의 실험이 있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히틀러와 나치가 만들었다는 UFO의 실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나치 독일이 개발을 진행했던 미완의 비밀 병기들은 전세계를 놀라게 하는 데 충분했는데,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일명 나치의 유에프오로 알려진 비행접시 모양의 특수병기다.
지난 이천사 년 독일의 일간지 빌트는 유에프오와 히틀러의 나치에 관한 소식 하나를 전했는데, 유에프오와 나치, 과연 이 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이기에 히틀러의 공식적인 사후 칠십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관련 보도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것일까?
천구백이십오 년 히틀러의 개인 경호부대로 창설된 에스에스, 즉 나치 친위대에서는 석유 자원을 대체할 각종 에너지를 연구하는 부서 이포, 일명 블랙선이 있었다. 주요 임무는 초전도 부상열차, 반중력 장치 등을 극비리에 제작하는 것이었다. 당시 나치 친위대는 뮌헨 공대 더블유오 슈만 박사가 개발한 자기 부상장치를 입수하게 되었는데, 이것을 이용해 비행접시 제작에 본격적으로 착수하게 됐다. 개발 목적은 비행접시를 이용해 런던과 뉴욕에 폭탄을 투하하기 위해서였다.
그들이 비밀리에 연구한 것은 독일 북서부 지방에 있는 하우니부르크. 이곳에 시험 비행장과 연구 장비를 모두 갖춰놓고 비행 접시 H-Gerät, 즉 하우니부르크 디바이스의 제작에 들어갔다. 천구백삼십구 년부터는 보안상의 이유로 하우니브로 줄여 불렀는데 이것이 오늘날까지 독일 유에프오의 대명사가 됐다.
처음 개발된 것은 하우니브 원으로 직경 이십오 미터에 정원 여덟 명, 시속 사천팔백 킬로미터였으며 후에 개량된 모델은 최대 시속 만 칠천 킬로미터, 항속시간 열여덟 시간 정도였다. 천구백사십이 년에 개발된 하우니브 투는 최고 시속 이만 천 킬로미터로 이틀 이상 날 수 있었다. 사십사 년엔 실전 투입용인 하우니브 투 도스트라가, 정전 직전엔 전설로만 남아있는 하우니브 쓰리가 제작됐는데 단 한 대만 제작됐다고 전해지는 하우니브 쓰리는 직경 칠십일 미터, 최고 시속 사만 킬로미터, 탑승 인원 서른두 명, 항속 시간은 무려 두 달이었다. 공식적인 실험 보고는 하우니브 쓰리가 마지막이지만 서류상으로는 하우니브 포가 존재했었다. 자세한 성능은 전해지지 않지만 백이십 미터 정도의 크기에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비행했을 것으로 추측된다. 과연 이런 가공할 만한 비행 접시가 존재했을까 의심스럽지만 당시 이것을 목격한 사람이 있다. 히틀러는 폭탄을 탑재할 수 있고 레이더망에 잡히지 않는 특수 비행체를 동맹국인 이탈리아의 통치자 무솔리니에게 자랑스럽게 보여주었는데, 당시 무솔리니의 국방보좌관이던 루이기 로메르사는 특이했다. 모양은 둥그렇고 가운데 조종석은 유리 돔형이었다. 라고 회상한 바 있다.
그러나 이 비밀병기는 연합군의 진격으로 발사 시기를 놓쳤고 결국 실전에 배치되지 못했다. 이후 나치의 비행접시 관련 프로젝트는 베일에 쌓여왔다. 천구백사십오 년 패망 직전 독일군이 관련 자료와 시제품을 전부 폐기해버렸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천팔 년 독일 빌트지의 보도보다 더욱 진전된 주장이 제기되었다. 일본의 유명 저널리스트 오치아이 노부히코는 자신의 저서 라스트 바탈리온에서 히틀러와 나치 잔당의 지하 조직에 잠입해 이들의 비밀 기지를 목격했다고 주장하면서 UFO의 정체가 이 차 대전 때부터 추진되온 나치의 비행체였다고 단언했다.
ろくじゅうにねんの
그의 주장의 진위 여부를 떠나 한 가지 부인할 수 없는 것은 전세계를 쑥대밭으로 만들었던 나치의 과학기술이 아이러니하게도 오늘날 항공, 군사 등 많은 분야의 발전에 기여했다는 것이다.
미국은 나치 패망 후 이 년간 페이퍼 클립이란 작전명 아래 독일에서 과학 지식과 기술에 관한 정보 수집에 주력했는데 그 가치가 현재 시가로 우리 돈 약 백십오조 육천억 원에 이르는 엄청난 수준이었다. 또한 항공역학, 로켓 기술, 화학 무기, 의약품 등에 관련된 과학자들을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주시켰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으로 독일의 브이 투 로켓 프로그램을 지휘했던 베르너 폰 브라운 박사는 미국의 우주개발 프로그램을 설계했다. 한때 비운의 무기로 불렸던 독일의 비밀 병기는 전후 각국에 퍼져 중요한 병기로 인정받게 되었고 미래 신무기 개발의 씨앗이 되었으며 그중 일부는 밀리터리를 넘어 인류의 삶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다. 자신의 저서 라스트 바탈리온에서 히틀러와 나치 잔당의 지하 조직에 잠입해 이들의 비밀 기지를 목격했다고 주장하면서 UFO의 정체가 이 차 대전 때부터 추진되어온 나치의 비행체였다고 단언했다. 그의 주장의 진위 여부를 떠나 한 가지 부인할 수 없는 것은 전세계를 쑥대밭으로 만들었던 나치의 과학기술이 아이러니하게도 오늘날 항공, 군사 등 많은 분야의 발전에 기여했다는 것이다. 미국은 나치 패망 후 이 년간 페이퍼 클립이란 작전명 아래 독일에서 과학 지식과 기술에 관한 정보 수집에 주력했는데 그 가치가 현재 시가로 우리 돈 약 백십오조 육천억 원에 이르는 엄청난 수준이었다. 또한 항공역학, 로켓 기술, 화학 무기, 의약품 등에 관련된 과학자들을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주시켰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으로 독일의 브이 투 로켓 프로그램을 지휘했던 베르너 폰 브라운 박사는 미국의 우주개발 프로그램을 설계했다. 한때 비운의 무기로 불렸던 독일의 비밀 병기는 전후 각
지난 이천사 년 십이월 오일 독일의 일간지 빌트는 놀라운 기사 하나를 타전했다. 간혹 하늘에서 목격되는 유에프오가 사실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아돌프 히틀러와 나치가 개발한 비밀 병기였다는 것이다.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의 유에프오 개발에 참여했던 영국의 공학자 존 프로스트는 이런 말을 남겼다.
천구백오십삼 년 나는 독일 과학자를 만나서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원반형 비행물체의 실험이 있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히틀러와 나치가 만들었다는 UFO의 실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나치 독일이 개발을 진행했던 미완의 비밀 병기들은 전세계를 놀라게 하는 데 충분했는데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일명 나치의 유에프오로 알려진 비행접시 모양의 특수병기다.
지난 이천사 년 독일의 일간지 백이십 미터 정도의 크기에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비행했을 것으로 추측된다. 과연 이런 가공할 만한 비행 접시가 존재했을까 의심스럽지만 당시 이것을 목격한 사람이 있다. 히틀러는 폭탄을 탑재할 수 있고 레이더망에 잡히지 않는 특수 비행체를 동맹국인 이탈리아의 통치자 무솔리니에게 자랑스럽게 보여주었는데, 당시 무솔리니의 국방보좌관이던 루이기 로메르사는 특이했다. 모양은 둥그렇고 가운데 조종석은 유리 돔형이었다. 라고 회상한 바 있다.
그러나 이 비밀병기는 연합군의 진격으로 발사 시기를 놓쳤고 결국 실전에 배치되지 못했다. 이후 나치의 비행접시 관련 프로젝트는 베일에 쌓여왔다. 천구백사십오 년 패망 직전 독일군이 관련 자료와 시제품을 전부 폐기해버렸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천팔 년 독일 빌트지의 보도보다 더욱 진전된 주장이 제기되었다. 일본의 유명 저널리스트 오치아이 노부히코는
빌트는 유에프오와 히틀러의 나치에 관한 소식 하나를 전했는데, 유에프오와 나치, 과연 이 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이기에 히틀러의 공식적인 사후 칠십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관련 보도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것일까?
천구백이십오 년 히틀러의 개인 경호부대로 창설된 에스에스, 즉 나치 친위대에서는 석유 자원을 대체할 각종 에너지를 연구하는 부서 이포, 일명 블랙선이 있었다.
주요 임무는 초전도 부상열차, 반중력 장치 등을 극비리에 제작하는 것이었다. 당시 나치 친위대는 뮌헨 공대 더블유 슈만 박사가 개발한 자기 부상장치를 입수하게 되었는데, 이것을 이용해 비행접시 제작에 본격적으로 착수하게 됐다. 개발 목적은 비행접시를 이용해 런던과 뉴욕에 폭탄을 투하하기 위해서였다.
그들이 비밀리에 연구한 것은 독일 북서부 지방에 있는 하우니부르크. 이곳에 시험 비행장과 연구 장비를 모두 갖춰놓고 비행 접시 H-Gerät, 즉 하우니부르크 디바이스의 제작에 들어갔다. 천구백삼십구 년부터는 보안상의 이유로 하우니브로 줄여 불렀는데 이것이 오늘날까지 독일 UFO의 대명사가 됐다. 처음 개발된 것은 하우니브 원으로 직경 이십오 미터에 정원 여덟 명, 시속 사천팔백 킬로미터였으며 후에 개량된 모델은 최대 시속 만 칠천 킬로미터, 항속시간 열여덟 시간 정도였다. 천구백사십이 년에 개발된 하우니브 투는 최고 시속 이만 천 킬로미터로 이틀 이상 날 수 있었다. 사십사 년엔 실전 투입용인 하우니브 투 도스트라가, 정전 직전엔 전설로만 남아있는 하우니브 쓰리가 제작됐는데 단 한 대만 제작됐다고 전해지는 하우니브 쓰리는 직경 칠십일 미터, 최고 시속 사만 킬로미터, 탑승 인원 서른두 명, 항속 시간은 무려 두 달이었다. 공식적인 실험 보고는 하우니브 쓰리가 마지막이지만 서류상으로는 하우니브 포가 존재했었다. 자세한 성능은 전해지지 않지만